무대는 지난주 뮤지컬 명도 공연 공연에 이어 본당의 날을 기념하는 두 번째 잔치이자 본당의 날 행사의 하이라이트라 할 수 있겠습니다. 한울림 축제는 말 그대로 우리의 마음과 목소리가 하나로 어우러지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준비한 잔치입니다. 여러분이 소속된 지역 내에서 그리고 더 나아가 본당의 모든 지역이 다름 안에서 하나 되는 울림으로 함께하는 시간이기를 바랍니다. 이곳에 모인 마테오 교우 여러분 환영합니다. 이 시간만큼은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 하는 마음으로 함께 즐겨주셨으면 합니다. 그럼 본당의 날 이십이 주년을 기념하는 한울림 축제의 막을 올려볼까요? 모두 본당의 날 축하의 의미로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합창제를 시작하기에 앞서 주님의 기도로 시작 기도 올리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여러분 설레고 긴장되시죠? 잠시 긴장을 내려놓으시고요. 오늘의 흥겨운 축제를 즐기기 위해 총회장님께 축하 말씀 정해, 청해 듣겠습니다.
나가서 참 예수님, 먼저 그동안 약 두 달가량을 여러분들이 한울림 축제를 위해서 열성을 다하여 준비해 주신 봉사자들과 신자분들, 신자분들의 노고에 깊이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각 지역의 일치 단결을 위해서 더 나아가 전 마테오 공동체의 일치 단결을 위하여 우리 모두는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금년도 주임 신부님께서 주신 사목 목표, 그들이 모두 하나 되게 해 주십시오와 부합하는 한울림 축제의 준비 과정 동안 전 신자분들의 화합과 일치에 본 축제가 많은 기여가 되었으리라 감히 말씀드립니다. 이 자리는 어느, 어느 팀이 일 등을 하느냐의 문제보다는 성 마테오 성당 전 신자분들의 일치의 장이 아니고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그렇다고 일 등이 없는 경연대회가 있을 수는 없겠죠.
여러분들이 그동안 갈고 닦으신 실력을 열여섯 팀 모두가 백이십 퍼센트 발휘하시기를 기원하면서 교우 여러분 모두가 한마음으로 본당의 날 한울림 축제를 즐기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주임 신부님 이하 두 분 보좌 신부님과 세 분 수녀님, 그리고 행사 준비에 심혈을 기울여 주신 봉사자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오늘 특별 무대가 마련되어 있다는 것을 여러분 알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아십니까? 예. 신부님들과 수녀님들의 특별 무대가 바로 그것입니다. 많은 기대를 해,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지역 참가자 여러분 모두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이번 행사를 주관하신 문화홍보위원장님을 모시고 오늘 합창제의 심사 기준에 대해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정혜란 베로니카입니다. 여러분, 그, 그동안에 그 저희 목적과 취지 잘 알고 계셔서 이미 그 목적은 달성했다고 저는 봅니다. 왜냐하면 그동안에 두 달 동안 여러분들 각 지역에서 만나서 소통하고 함께 목소리 올리고 이미 저는 다 되었다고 이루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단 오늘은 정말 여러분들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어요. 단 이제 제가 나온 이유는 채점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들 지역 인원 분포, 그렇죠. 참가 인원, 두 번째 음악성, 세 번째 무대 매너, 네 번째 의상, 여러분들의 준비를 지금 보겠습니다. 근데 지금 요 앞에 우리 지역장님들 쭉 계시는데요. 거기 지금 여러분들 채점표를 보시면 한번 봐주세요. 거기 까맣게 칠해져 있는 부분이 있죠? 거기는 지금 인원입니다. 참가 인원. 근데 이제 그동안에 여러분들이 계속 보고했던 인원수가 실제 오늘 이 무대에 서는 인원과 맞는지를 저희 스태프들이 아주 눈에 불을 켜고 셀 것입니다. 그래서 그거와 함께 저희들이 점수에 또 들어갈 것이고요. 그 다음에 한번 우리 스태프들 한번 손 들어주실래요? 중간중간 잠깐 일어나 주세요. 잠깐 스태프들. 여러분들 한 바퀴로 쭉 둘러보세요. 그러면 이분들이 지금 해야 하는 일은 여러분의 인아웃을 책임을 지겠지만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오늘 나만 잘하는 게 아니라 남의 것, 우리 타 지역이 얼마나 잘하고 있는지, 또 그들에게 힘찬 박수도 줄 줄 아는 우리 배려하는 마음, 그것도 지금 보, 볼 것입니다. 그래서 이 스태프들이 그냥 서 있는 게 아니라 어떤 지역에서 가장 타 지역에게 박수를 많이 주는지 그런 거를 지금 다 체크해서 심사위원들에게 이제 가서 보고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아까 우리 총회장님께서도 말, 말씀하셨지만 일 등이 중요한 게 아니라 물론 일 등은 있겠죠. 하지만 우리가 함께 함께 이루어지는 이 정말 기쁨을 함께 누렸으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그리고 이제 지역장님들은 각 지역에 지금 참여를 하시는 거죠. 예, 그래서 본인의 지역은 채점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마지막으로 가장 최고의 점수와 최하의 점수는 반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평하게 저희들이 상당히 많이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마음 놓고 한번 오늘 여러분들이 그동안에 준비했던 걸 뽐내 보십시오. 여러분 화이팅!